갑자기 날아온 부고 문자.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도 동시에 머릿속을 스치는 걱정이 하나 있죠. 아, 나 지금 검은 정장 없는데. 집에 들러서 옷 갈아입고 가야 하나? 지금 학교에 있거나 회사에 있어서 복장이 너무 캐주얼하거나 밝은 색이라 망설이고 계신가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그 복장 그대로 최대한 빨리 가시는 게 정답입니다. 왜냐고요? 여기에는 몇 가지 아주 현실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상주는 당신의 옷차림을 기억할 경황이 전혀 없습니다. 장례식장은 생각보다 훨씬 정신없고 슬픈 공간입니다. 상주와 유가족은 밀려드는 조문객을 맞이하고 장례 절차를 결정하느라 이미 탈진 상태죠. 그분들의 눈에 들어오는 건 당신이 입은 티셔츠의 색깔이 아니라 나를 위로하러 와준 당신의 얼굴 그 자체입니다. 두 번째, 복장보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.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다시 장례식장으로 이동하는데 보통 12시간은 걸리죠. 그 시간 동안 완벽한 정장을 갖춰 입고 늦게 도착하는 것보다 조금 편안한 복장이라도 소식 듣자마자 너무 놀라서 일하던 복장 그대로 바로 달려왔어 라고 말하며 숨가쁘게 도착하는 친구가 훨씬 더 고맙고 애틋하게 느껴집니다. 이 멘트가 정말 중요해요. 회사에서 일하다가, 학교에서 수업 듣다가 바로 달려왔다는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복장에 대한 모든 양해를 구함과 동시에 상대방의 슬픔에 당신이 얼마나 깊이 공감하고 있는지를 증명해 줍니다. 세 번째, 당신은 옷 못 입은 사람이 아니라 고마운 사람입니다. 혹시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걱정되시나요? 부고 문자를 받은 당일, 즉 장례식 첫날은 빈소가 의외로 텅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직 다른 손님들도 소식을 듣지 못했거나 준비 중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첫날 방문하시면 주변 시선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오히려 상주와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. 첫날은 일손이 가장 많이 부족한 날입니다. 근조화환이 들어오면 위치 잡는 걸 도와주시거나 신발 정리를 돕거나 아직 친척들이 다 모이지 않아 썰렁한 빈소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세요. 그렇게 곁을 지켜주는 당신을 보며 친구는 평생 당신을 가장 힘들 때 가장 먼저 달려와 준 사람으로 기억할 겁니다. 그러니 옷 걱정은 잠시 접어두고 지금 바로 친구에게 출발하세요. 당신의 마음보다 더 갖춰 입어야 할 예의는 없습니다.